지방선거 때문에 어, 좀 대충 하고 가야 된다는 그런 이제 일부 의원님들의 생각에 대해서는요, 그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 그건 오산이에요.
음.
팔 년도 지방선거 하기 전에 그때 제가 이제 당의 중진으로서 전국을 다니면서 선거 지원 유세 많이 하고 많은 당원들과 시민들을 그때 만났거든.
어, 어, 예, 예,
십팔 년도에.
예.
그때 어떤 얘기를 많이 들었냐 그러면은, 아니 권력을 쥐어줬는데 왜 제대로 안 하는 거냐, 왜 검찰개혁 안, 안 하는 거냐, 언론개혁 왜 안 하는 거냐, 그 이야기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지금도 그런 얘기하는 분들 많이 있죠. 예, 예.
그쵸.
근데 말이에요, 이 문제를 내란 척결을 제대로 처단하지 않고 지방선거 맞, 맞잖아요. 그러면은 국민들이나 그 민주당의 당원이나 지지자들이, 야 너희들 백팔십 석 가지고 권력 다 잘 줬는데 이게 뭐냐 이거, 내란 세-, 세력도 저렇게 살려두고, 그러면서 혹독한 비난의 그런 역풍이 있을 거예요.
뭐 당연한,
역풍은 이럴 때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역풍을 이렇게 주로 보면 좀 이렇게 수박 같은 어리부리한 의원님들이 항상 역풍 이야기 하는데, 진짜 민심의 역풍은 민심에 반하는 그러한 사항을 우리가 했을 때 역풍을 맞는 거고요. 지금의 민심은 내란 세력, 내란 세력 척결을 해달라는 거예요.
음,
어저께 그 추위 한파에도 그 쏟아져 나온 시민들 왜 왔겠어요?
맞아요.
그분들도 답답하니까 나온 거예요.
음.
그분들의 메시지는 단 하나였다고 봐요. 내란 세력 척결, 척결하자.
그럼, 그럼, 어,
맞아요.
민주당 정, 정신 차립시다.
어, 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